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특별한 하루입니다. 황영웅 씨의 파라다이스 대축제 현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실시간 공굴리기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 순간 수많은 팬들이 모여 황영웅 씨의 열정적인 무대와 함께하며 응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대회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죠. 팬들이 함께 참여하며 황영웅 씨와 더 가까워지는 특별한 시간입니다. 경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 징이 울리면 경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. 징소리가 울리고 팬들의 응원 소리가 터져나오면서 그 열기가 현장을 가득 채웁니다. 팬들은 당신 편, 민들레, 화이팅! 이라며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. 황영웅 씨의 이름을 부르며 그를 향한 사랑과 응원이 넘쳐 흐릅니다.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었어요. 황영웅 씨의 팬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경기는 점점 치열해지고 그 응원도 점점 더 뜨겁습니다. 파이팅! 당신 편, 각자의 팬들이 하나 되어 황영웅 씨를 위해, 그리고 황영웅 씨와 함께하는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힘차게 응원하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을 보면 정말 황영웅 씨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, 팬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대축제에서 팬들이 모여 하나가 되어 응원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입니다. 그 열정은 정말 대단하고 그 안에서 팬들의 단합된 모습은 황영웅 씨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경기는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순간의 의미입니다. 황영웅 씨와 팬들이 하나 되어 함께하는 이 시간, 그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특별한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